녀석이에요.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
안식의 날.
착하지?
움직이죠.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일어나.
이 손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부디 기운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넘쳐.
정말 감사합니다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너와 함께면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일어나.
햇볕을 쬐어요.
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무자비해. 재밌게 놀자. 또 봐.
고통이여 떠나라.
물결을 깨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